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난 강의에 이어서 빗면에서 이렇게 가속도가 주어지는 유형에 대한 문제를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작년 수능 이십 번 문제니까 조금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문제에서 주어졌듯이 P점에서의 속도는 영이고 Q점에서 내려왔을 때 속도를 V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마찰 구간이 끝난 지점에서의 속도도 마찰 구간에서 등속도 운동을 한다고 했으니까 V가 됩니다. 그 다음 T점까지 올라와서는 정지함으로 속도가 영이 됩니다. 자, 그 다음 P점과 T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를 비교해보면 둘 다 정지 상태니까 운동 에너지는 영이고 P점과 T점에서의 높이 차이인 H만큼에 해당하는 포텐셜 에너지 차이가 납니다. 자, 그런데 P점에서 T점까지 운동하는 동안 물체가 에너지 보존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마찰 구간에서 에너지를 잃어버리는데, 문제에서 마찰 구간에서 등속도 운동을 한다고 했으므로 이 P점과 T점의 역학적 에너지 차이에 해당하는 이 포텐셜 에너지는 마찰 구간에서 손실된 에너지와 같습니다. 따라서 이 마찰 구간에서 H만큼에 해당하는 포텐셜 에너지가 손실됐으니까 이 마찰 구간에 해당하는 이 높이는 H만큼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에서 왼쪽 빗면의 가속도는 삼 에이, 오른쪽 빗면의 가속도는 이 에이라고 했으므로 여기 지금 같은 높이 H에 해당하는 마찰 구간과 알에스의 길이 비율은 이 대 삼이 됩니다. 자, 그 다음 피큐 구간과 마찰 구간의 이동 거리가 같은데 지금 피큐 구간의 평균 속도는 처음 속도 영, 나중 속도 V니까 이분의 V가 되고 마찰 구간에서의 평균 속도는 V가 됩니다. 등가속도 운동에서 거리는 평균 속도 곱하기 시간이므로 지금 거리가 같은데 평균 속도가 일 대 이니까 시간 비율은 이 대 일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피큐 구간 걸리는 시간을 이 티, 마찰 구간을 지날 때 걸리는 시간을 우리는 T라고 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두게 되면은 피큐 구간에서 속도 변화량인 V는 가속도에다 시간을 곱한 육 에이티라는 점까지 여기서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마찰 구간과 알에스 구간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찰 구간과 알에스 구간의 길이는 앞에서 구했듯이 이 대 삼이 나오게 되는데 문제에서 걸린 시간이 동일하다고 했으므로 평균 속도의 비가 이 대 삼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마찰 구간에서의 평균 속도가 V였으니까 알에스 구간에서의 평균 속도는 이분의 삼 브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오른쪽 빗면에서 가속도가 이 에이고 알에스 구간에서 시간 T만큼 걸린다고 했으니까 R에서 S 구간에서는 속도 변화가 이 에이티, 즉 앞에서 V가 육 에이티였으니까 삼분의 일 브이만큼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R점과 S점에서의 속도를 구해보면 R점에서의 속도를 뭐 브이알, S점에서의 속도를 브이에스라고 둔 다음에 둘의 평균 속도가 이분의 삼 브이, 그리고 둘의 속도 차이가 삼분의 일 브이 다라는 거를 연립해서 구하게 되면은 R점에서의 속도는 삼분의 오 브이, S점의 속, 속도는 삼분의 사 브이가 나오게 됩니다. 방금 이렇게 속도를 구해봤는데 조금 더 간단하게 구하는 법을 설명하자면 지금 R점에서의 속도와 S점에서의 속도가 나와 있고 그 둘의 평균 속도인 절반이 여기 위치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R점에서의 속도와 S점의 속도가 삼분의 일 브이만큼 차이가 나므로 R점에서의 속도와 S점에서의 속도를 간단히 구해보겠습니다. R점에서의 속도는 원래 있던 평균 속도에다가 전체 속도 변화량의 절반만큼만 더해주게 되면 같은 삼분의 오 브이가 나오게 되고, 마찬가지로 S점에서의 속도도 평균 속도에서 전체 속도 변화량의 절반인 육분의 일 브이를 빼주게 되면 여전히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R점에서의 속도는 삼분의 오 브이, S점에서의 속도는 삼분의 사 브이가 되고 결국 올라가서 T에선 속도가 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지난 영상에서 많이 봤던 것처럼 T에서 S, T에서 R까지 이 빗면에서 관계를 살펴보면 지금 T에서 S까지, T에서 R까지 속도비가 사 대 오므로 거리 비율은 십육 대 이십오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알에스 구간에 해당하는 구에 해당하는 부분이 높이 H이므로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S부터 T까지의 높이인, 즉 십육에 해당하는 부분은 구분의 십육 에이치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 지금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봤던 것들이 다 합쳐져 있는 그런 유형의 문제인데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다시 한번 풀어보면서 이렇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비슷한 유형의 문제 하나만 더 보고 또 다음 유형으로 넘어가겠습니다.